띵동댕동. 자, 주산 시간입니다. 안녕하세요, 신디입니다. 오늘은 제가 주판으로 덧셈을 해보세요. 2탄 해보겠습니다. 그럼 시작! 먼저 1번 문제. 화이팅이다! 화이팅! 화이팅! 화이팅을 줄여서 말하면 화팅이 됩니다. 자, 시작할게요. 18, 57, 19, 75. 와, 오늘은 더 잘 되는 것 같네요. 241입니다. 241. 오늘 공부도 잘 먹혀들어요. 13이라. 10, 3, 69. 갑니다. 300, 300. 짠, 이제 17, 74, 63, 85, 41 됐네요. 답은 288이네요. 288. 이거 88하다는 건가? 우리가 이 2로 먹을 수 있는. <laughs> 4시라네요. 빨리빨리 해야죠. 46, 12 됐습니다. 아니, 넌 아니고. 1, 8, 5, 185. 49, 80, 3, 3, 3, 3, 61, 72, 51 됐네요. 316, 3, 1, 6, 316이 다 됐네요. 365일도 있죠?
자, 이제 벌써 5문제를 다 풀었네요. 아, 안타깝다. 자, 그럼 6번 문제 갑니다. 93, 37, 또 15, 26, 59, 됐네요. 230, 2, 3, 0. 짠, 됐어요. 이제 마지막 9문제! 9문제가 아니라 나이 문제도 아니라 9문제네요. 56, 8 됐네요. 225, 2, 2, 5, 50, 94, 72, 83, 16 됐네요. 315, 315. 아까 전에 316이었나? 했는데. 짜잔. 자, 이제 7문제 남았네요. 벌써? 벌써 successful. <laughs> 76, 11, 98, 19, 32 됐네요. 236, 236. 이거 안 보여. 아니. 짜잔, 84, 28, 16, 17, 42 됐네요. 187, 1, 8, 7. 자, 이제 마지막 5문제네요. 빨리빨리 해야죠. 근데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어린이가 무슨 어린이라고? 착한 어린이.
24, 71, 60, 82, 48 됐네요. 2, 8, 5. 자, 이제 마지막 네 문제, 네 문제. 안녕, 나는 사라고 해. 앞으로 잘 지내, 잘 지내, 사야. 23, 아니, 4 아니라. 92, 89, 11, 67 되네요. 282, 282. 짠! 이제 마지막 세 문제. 안녕, 나의 3이야. 잘 지내. 61, 38, 27, 또 49, 25 됐네요. 답은 200입니다. 200. 짜란. 자, 이제 마지막 두 문제. 안녕, 나는 2라고 해. 잘 지내자. 안녕. 난 젓가락 모양처럼 생겼지. 87, 50. 아, 다시, 다시, 다시. 87, 50, 4 아닌가? 아, 모르겠어요! 87, 50, 4, 4, 4, 4, 4, 4, 4. 됐고, 이제 43, 65, 21 됐네요. 270, 270. 와, 됐어요. 이제 마지막 한 문제. 안녕, 나는 하나라고 해. 잘 지내. 95, 62, 51, 73, 73, 39. 됐네요. 답은 320입니다. 3, 2, 0. 됩니다. 짠, 됐어요. 자, 그럼 잠깐 바이. 자, 오늘은 누가 나왔을까? 랄랄랄라. 안녕, 난 빨간펜이라고 해. 저번 시간에 만났었지? 자, 오늘 내가 한번 채점해볼까? 헐. 헐, 3개 다 틀렸어요. 녀석. 녀석 살인죄! 헐, 내가 살인죄라니. <laughs> 저 원래 살인자 아닙니다. 와, 다 맞았어요. 응, 이 세 문제 말고요. 짠. 오늘은 다시 푸는 것도 보여드리고 싶네요. 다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한 번 더 틀리면, 이거 다시 풀었는데 또 틀리면 엄마 차례를 쓰겠습니다. 31, 18, 97, 97, 19, 75, 240이 있네요. 와, 지우개야 어딨니? 랄랄라 안녕, 내 앵그리버그야. 어머, 내 멋진 얼굴이 잘렸네. 아니, 뭐가 멋진 얼굴이라는 거야? 240. 와, 엄마 찬스를 안 써도 됐네요, 이번엔. 짠. 25, 92, 81, 10, 3, 69, 69, 69까지 다 했는데, 헐, 300 똑같아요. 헐, 엄마 찬스! 자, 엄마가 옆에 왔습니다. 다시 풀어보겠습니다. 자, 엄마님 도와주십시오. 전 25, 92, 92가 틀렸다네요, 엄마님이. 다시 25, 9, 아닌가? <laughs> 9, 12, 맞았대요. 92, 81, 또 13, 69가 틀렸나? 69? 헐, 옆에 있으니까 280이 나왔어요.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? <laughs> 280. 이제 네 멋진 턱으로 좀 지워봐. 아, 내 턱이 잘린다. <laughs> 280 다 됐습니다. 짠. 이제 또 한 문제. 17, 74, 63, 3, 85, 40. 됐습니다. 280이네요. 아, 우리 엄마는 행운의 엄마인가 봐. 자, 280. 자, 됐습니다. 자, 이제 다시. 이번엔 보라펜 선생님이네요. 아, 난 이제 수업 그래. 그럼 빠이빠이. 아! 안녕, 난 보라펜이야. 난 학생이지. 빨리 해줄게. 아, 이제 나도 수업 들어가야지. 빨간색 선생님. 와, 다 갔네요. 짠. 다 됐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. 다음번에는 더 재밌는 걸 쓰드릴게요. 그럼 빠이빠이.